여자가 반할 수밖에 없는 남자 특징 궁금하시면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이효리가 제동 오빤 내 이상형이야. 근데 제동 오빤 안 돼 라고 했는데 왜 이상순은 되고 김제동은 안 될까 한번 생각해 봤어요. 김제동도 이상순처럼 외모는 좀 아쉽지만 그래도 피지컬만 보면 훌륭하고 유머러스한데 말이죠. 근데 왜? 바로 가벼움 때문에. 여잔 가벼운 남자 싫어하고 무게감 있는 남자를 선호해요. 왜냐면 본능적으로 남자에게 기대고 싶기 때문이죠. 그래서 중요한 건 바로 무게감. 박성광도 결혼 전에 여자에게 고백하려는데 여자가 말 시작도 전에 하지 말라고 합니다. 왜? 거절할 것 같다고. 그냥 이대로 지내자고. 그러다 다친 여자의 마음이 활짝 열린 계기가 바로 여자가 힘들어할 때 박성광이 힘들면 나한테 기대 라고 해서 그때부터 마음이 열렸다고 해요. 보통은 힘들면 힘내, 잘 될 거야 라는 식상한 말로 위로하는데 자기한테 기대라고 하니 순간 남자로 보인 거죠. 그리고 이렇게 평소 웃긴 사람이 진중한 말을 하면 더욱더 그 말에 무게가 실리고 더 진정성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개그맨들 와이프 하나같이 다 예쁜 이유가 그냥 단순히 이들이 웃겨서가 아니라 바로 이런 효과도 있어요.
음, 일적으로 힘든 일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 우울하게 그냥 집에 있어서 오빠한테 전화를 했고 또 오빠가 바로 알아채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일 있냐 해서 그냥 뭐 디테일하게 말을 안 했는데 오빠가 저한테 갑자기 너 힘들어? 이렇게 물어보더니 힘들면 나한테 기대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살면서 막 힘들면 기대라는 말보다 너 할 수 있잖아. 너 잘할 수 있어. 하면 돼. 이런 말을 들으면서 앞으로 항상 달려가다 그 얘기를 들으니까 눈물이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빠라는 사람이 되게 큰 사람이구나 느끼면서 마음을 좀 열었던 것 같아요.
다음 두 번째는 주변에 콧대 높은 여자들과 결혼한 남자들은 전부 다 제각각인데 이들에게 딱 하나의 공통점이 있어요. 그건 바로 자신감. 뭘 하든 늘 자신감이 있으니 뭔가 있어 보이고 빛이 나요. 그래서 신뢰감이 생기죠. 아무리 외모가 조인성이면 뭐해요. 자신감 없이 스스로 의를 자처하는 남자는 정말 매력 없어요. 마지막 세 번째, 공감. 모든 여자들의 이상형은 대화 잘 통하는 남자. 대화의 꽃은 바로 공감이죠. 잘 몰라도 공감만 해주면 대화는 재밌어요. 근데 많은 남자들이 이걸 놓치고 있죠.
전에 제가 아는 오빠랑 친구랑 소개팅을 해준 적이 있는데 그날 주선자인 저까지 셋이 만나 술을 먹었어요. 그리고 게임에 빠져있던 저희는 게임 얘기에 한참 흥을 돋구고 있는데 그 오빠는 자긴 게임을 몰라 못 끼겠다고 소극적인 태도를 보였어요. 그래서 다른 주제로 도와주려고 했는데 영 못 끼더라고요. 그리곤 다음날 연락이 왔어요. 친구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 한 번만 더 같이 만나자고. 그래서 또 만났는데 이번엔 우리가 드라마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자기 게임 열심히 연습해 왔는데 드라마 얘기하니 또 못 끼겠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남잔 어떤 주제가 와도 늘 못 껴요. 결국 둘은 잘 안 됐어요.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내 얘긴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요, 내 얘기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 귀 쫑긋 세우고 집중해 주세요. 여자와 대화할 때 모르는 내용이 나오면 그냥 물어보세요. 그게 뭐냐고, 무슨 내용이냐고. 그럼 상대가 신나서 이야기해 줄 거예요. 그럼 다 듣고 내가 느낀 점을 이야기하면 돼요. 공감은 어렵지 않아요. 내 의견이 상대와 다르더라도, 내 느낌이 상대와 다르더라도 그냥 상대가 느낀 걸 반응해주면 됩니다. 여기 이 공감을 말뿐 아니라 행동으로 해서 결혼까지 골인한 사람이 있는데요. 바로 개그맨 박영진. 박영진은 개털 알레르기가 있는데 좋아하는 여자를 위해 몰래 박성광을 만나 박성광의 애완견과 친해지는 시간을 가졌다고 해요.
광복이가 둘 결혼할 때 징검다리 역할이잖아.
어. 맞아요. 진짜 광복이가 큰 역할을 했어요.
광복이 엄청 역할 많이 했지.
광복이 때문에 결혼한 거 아니야?
영진이 강아지 아, 무서워하는지 몰랐지.
강아지 무서워했어.
몰랐지. 왜냐면 오빠가 엄청 강아지 좋아한다고. 근데 내가 강아지 좋아하니까.
우리 집에서 강아지 받아가 어떻게 받아가는지 알아?
가연이가 좋아한다고 하니까 강아지를 자기 좋아한다고 해서 같이 놀려고
네.
아.
강아지를 빌려서.
아, 무서워하는데 박영진 씨는.
네, 네, 노력한 거죠.
광복이 덕분에 그래도 좋은 발전적으로 됐지.
그치. 재밌, 그날 진짜 재밌게 놀았거든.
좋았어. 사랑 힘이야. 그렇게 무서웠는데 용기를 낸 거지.
응. 그치.
응, 좋아해.
음.
여기서 킬링 포인트는 그걸 박영진이 자기 입으로 말하면 가벼워 보이지만 다른 사람이 말해주니 더 남자다워 보이고 멋있어 보여요. 그래서 무게감이 또 한 번 실리죠. 여기서 잠깐, 혹시 속으로 아, 여자 만나기 진짜 힘들다 라고 생각하셨나요? 이런 말이 있어요. 우리가 아무런 노력 없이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건 노년뿐이다. 오늘의 요약, 여자를 반하게 하는 멋진 남자가 되고 싶다면 쓰리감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무게감, 자신감, 공감. 꼭 기억하셔서 멋진 남자 되시길 응원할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